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BJ 에어비스입니다. 자, 돌아온 애순인을 찾아라 미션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오늘의 미션은 딱 세 통화만 받아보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?
콩.
어? 모시모시? 뭐하세요? 야, 뭔 소리냐? 딸치냐? <laughs> 아니, 뭐하냐? 야, 하나만 물어보자. 너 언제 가냐? 언제 끝나? 여보세요? 아, 씨발, 끊어버렸는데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 야토감이에요.
예, 네?
야토감이요.
야프가니? 그게 누구야?
네, 네. 아, 저, 항상 지켜보는 희완이의,
아니, 이름이 야프간이라고? 닉네임이? 목소리 이쁘네?
네, 닉네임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야프가니?
네.
야프가니?
네, 네.
몇 살이야?
저 21살이요.
어휴, 딱 보니까 대학생이네. 목소리도 아주 좋고.
네, 네.
저기 아저씨도 목소리 좋지?
<laughs> 네. 네, 되게 좋아요.
목소리 말고 얼굴은 어때?
어, 그건 좀, <laughs>
<laughs> 너 네 얼굴은 어때?
네?
네 얼굴은 어떠냐고.
제 얼굴이요? 제 기준으로요?
아니, 객관적인 기준에서 네 얼굴은 어떤지. 아, 객관적인 기준에서 내 얼굴이 좀이라고 했으니까 객관적인 기준에서 너의 얼굴을 한번 평가해 줄래, 스스로?
그래도 못생기지 않은 정도?
아, 못생기지 않은 정도.
<laughs>
살면서 한 고백은 한 두세 번 정도 받아봤고.
네네. 아, 저 남자친구 있어요.
남자친구 있어? 그러니까 고백은 몇 번 받아봤냐고.
두 번인데,
두 번이면 너 못생긴, 아, 미안, 아니, 미안해. 예, 말씀하세요. 네네네. 네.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아, 저기요.
예.
그 전화를 듣자마자 그 현자 타임에 가득한 그 지금 내가 봤을 때 일본 야동 한 세 편은 본 목소리거든요? 아까 전화하셔가지고 그분 맞죠?
에어형, 에어, 아니, 에어형.
어어.
저 15살인데 애들이 저보고 던파한다고 찐따 시켜요.
아, 15. 아, 잠깐만. 친구들이 너 던파한다고 찐따를 시킨다고?
네.
정말 나 근데 팩트 폭력 형 하나만 행사해도 될까?
네.
상처받으면 안 돼?
네.
던파를 해서 너를 왕뜨 찐따로 찐따 시킨다는 게 그게 내가 볼 때는 던파 때문인 게 아니고
아,
그 문제는 다른 곳에 있어, 내가 볼 때. <laughs> 그냥 던파는 내가 볼 때 하나의 그냥 명분이야, 명분.
아,
너 뭐라고 생각해?
애들 다 오버워치 하는데 저만 던파하니까.
다 오버워치 하고 있는데 너만 던파니까?
예.
너 혹시 오버워치 해볼 생각 한 적 없어?
해봤다가 0kill하고 형한테 욕먹었어요.
해봤다가 뭐라고?
0kill 했어요.
눈킬?
킬을 못했어요, 아예.
아, 킬 못했어. 양kill 했다고? 저기 답이 하나 있긴 있어.
뭔데요?
전학 가자. 아, 미안하다, 야.
네?
전학 가자.
저기요?
자, 끊을게요. 죄송합니다. 저기 제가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네요. 너 누군데? 아니, 비들아빵 전화번호 저장되어 있는데 모르는 번호라서. 너 누군데? 뭐야? LG전자 서비스 기사님? 너 씨발 우리 집에 에어컨 고치러 오느냐? 야, 씨발. 개웃겨. 야, 왔으면 에어컨 알아봐야지. 너 임마 조심해. 아, 개웃기네. 아, 야, 진짜. 여보세요? 아, 잠깐, 얼마 전에, 아, 잠깐만요.
여보세요?
얼마 전에 우리 집에 내가 우리 여기 이 오피스텔 여기 자체 에어컨이 있었었는데 그 LG전자 고장나가지고 사람을 불렀단 말이야.
네네.
근데 그 사람이 LG전자 그냥 기사님 그분 같으신데? 아유, 좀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네.
아유, 저기 담배 좀 많이 피시나봐요.
아, 좀 아셨네요?
<laughs> 혹시 말보로 red? 저기요. 끊었네. 끊었네. 아, 끊으셨네. 미안합니다. 저 실수했나, 내가? 죄송합니다. 모시모시?
오빠!
<laughs> 혹시 지난번 그 노래방에서 일하신다는 바로 그분이신가요?
오빠!
네네네.
아까 그 남자 누구야?
<laughs>
오빠랑 나 버린 거야?
너 버리고 싶어.
오빠!
너 제발 버리고 싶어. 가. 자, 죄송합니다. 자, 누군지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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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여성분이시네?
네.
저기요.
네.
근데 여성분 같으신데 목소리가 조금 <laughs> 제 눈을 속일 순 없어요. 다시 말해보세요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여자 맞네. 미안, 미안. 맞네, 맞네. 맞네. 그래. 맞네. 저기 목소리가 좀 낯익은데 지난번에 전화 거신 그 여자분 아니신가?
아니요, 저 처음인데.
처음이야? 몇 살이야?
저 님보다 어려요.
님보다 어려요? 아니, 그건 당연한 거지. 아니, 그러니까 자, 간단하게 혹시 아프리카 닉이나 이런 거 좀 말해줄 수 있어요? 어디 사는 누군지 궁금해서.
저는 근데 유튜브로 봐서, 네.
아, 아프리카는 잘 안 봐?
네.
야, 근데 너, 아, 야라고 해서 미안해. 저희 시청자님 죄송한데 사는 곳이 어디예요? 왜 이렇게 한국에서 통화하는 거 맞죠?
아, 부산 사는데요?
아, 부산 살아. 그래서 전화 간격이 좀 많이 머네. 내 목소리가 한 버퍼링이 좀 있는 것 같아, 지금.
아, 그래요?
그럼 부산 사람이면 한번 부산 사투리 한 번만 써줄래요?
근데.
아, 많이 묻나?
<laughs>
왜? 내 부산이다. 내 부산 아이가. 아, 왜 이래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그래?
<laughs>
어색하냐?
당근노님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여기 에어비스야, 이 개새끼야! 씨. 네, <laughs> 저기. 네, 여보세요? 왜 웃어요?
여보세요?
왜 웃어요?
네? 아, 신기하다.
뭘 신기해?
아, 저하는 게 신기해요.
전화한 거 신기해? 너 어디, 너 부산 사람이냐, 너도?
아, 네.
너 저기 한번, 너 혹시 너 아까 별풍 100개 쏜 우리 키티별이야?
아니요?
아니야? 그럼 누구야?
저요? 그냥 보았어요.
그냥 우리 보던, 그냥 조용히 보던 건빵 우리 애순이?
아니라니까요. <laughs>
그럼? 팬클럽? 아니, 웃지 말고 말해. 왜 너무 좋아? 전화하니까 왜 너무 떨려가지고 말을 잘 못하겠어? 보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냥 미칠 것 같고, 어? 정신 차려야지, 이럴수록.
네, 끊을게요.
아니, 끊지 마. 아니, 왜, 벌써, 아니. 내가 정신 차려야겠다, 야. 네, 여보세요? <clears throat>
아, 여보세요.
아이고, 이번에 좀 굉장히 하이톤의 아주 귀여운 여성분이 전화를 거셨네. 아, 반가, 반가.
<laughs> 안녕하세요.
담배 좀 많이 폈구나.
<laughs> 오빠!
그래, 말해봐. 왜, 애순아.
저도 오빠 방송 나가고 싶어요.
진짜? 그 혹시, 체격 좀 알 수 있을까?
네.
체격이 어떻게 돼?
187에 87이요.
<laughs> 187에 87이야?
네.
<laughs> 혹시,
제가 한 덜렁덜렁 하거든요.
어디가 덜렁거려? 너 지금 나 유혹하는 거야? 야, 난 이미 가정이 있어.
야, 너 대로지?
네. 네?
너 대로 아니냐?
대로가 뭐야, 씨발.
<laughs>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어디서 욕질이야. 야, 너 위아래도 너 말 똑바로 박아라.
죄송해요, 오빠. 죄송해요, 오빠.
날 잘못하면 저기 뚝배기 날아간다. 어? 와.
죄송합니다. 아, 오빠가 나 못 알아보니까 그렇지.
내 방송만 보다 보니까 그래? 남자친구 있어?
응. 여자친구 있어.
<laughs> 남자친구 있어? 너 게이야? <laughs> 아니, 무슨, 레즈야? 야, 미안한데 원래 목소리 한 번만 내줄래?
뭐라고?
아, 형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네. 아, 너 누구냐? 너 목소리가 성대모사가 거의 뭐 제주콩급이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저 죄송한데 아주머니 시청자신가요?
아, 아줌마는 아니고 저 21살이에요.
21살인데 목소리가 거의 남성 호르몬이 굉장히 딱 듣기만 해도 느껴지는데요. 건장한데 군대 갔다 오지 않았어요?
아, 군대는 7월에 가고요.
<laughs> 7월에가 여군으로 가요 혹시?
아, 아니요, 공익이에요.
공익이에요? 네네.
아, 제가 목소리가 이런데 사실 제가 제주도 사는데 감귤 먹으면 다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
가면 그럼 제주도 말로 한마디만 좀 해볼 수 있나? 제주도 말 좀 제가 잘 몰라서.
에어형.
에어 형이 뭐야 이 새끼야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니 연기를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 아, 여보세요? 네? 뭐야, 사람이세요? <laughs> 크라시아 하는 거 맞나요 지금? <laughs> 아이 저기, 예, <laughs> 여보세요?
笑顔を届ける矢沢ニコニコニコニって覚えてラブニコ。
저기요. 저기 라이브로 한 번만 해주세요. 니코니코니. 영상 틀지 말고.
笑顔を届ける矢沢ニコニコニコニって覚えてラブニコ。
니코니코니.
<laughs> 여보세요?
조금만 서둘러줄래요? 낭낭낭낭 그만 봐. 낭낭낭낭 그만 봐. 밤이 되면 내 맘속에 출입문이 열리죠. 영원.
<laughs> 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, 네 얼굴에 시그널 보내. 자, 써볼게. 자, 지금부터 시작이야.